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도 우리를 보살펴줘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아주 넓은 초원에 양들이 가득해요. 이 양들이 풀을 먹으면서 뛰어놀고 있어요. 늑대들이 양들을 잡아먹을 수도 있고 이 넓은 초원을 뛰어다니다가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마음 편안하게 뛰어놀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목자가 양들을 지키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이 양들이 자기 마음대로 다니다가 길을 잃어버리고 목자의 곁을 떠나버리게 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맛있는 풀도 먹지 못하고 길도 잘 찾지 못하겠죠. 또 사자나 늑대와 같은 무서운 짐승들이 양들을 잡아먹으려고 달려들 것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두렵고 무서울 거예요. 그런데 양을 사랑하는 목자라면 그 양을 잃어버린 것을 알았을 때 그 양을 찾으려고 달려갈 거예요. 그리고 찾고 또 찾아서 마침내 찾은 그 양을 메고 다른 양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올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목자와 양의 사이로 많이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목자는 양들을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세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양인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렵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양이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다니다가 목자의 품을 떠나버릴 때 큰 어려움을 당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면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품을 떠나버리고 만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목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양을 지키던 목자가 양을 잃어버린 것을 알고 양을 찾으러 달려간 것처럼 목자이신 하나님이 양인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목자이신 하나님이 잃어버린 양인 우리를 찾기 위해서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목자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양은 목자 곁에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처럼 목자이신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할 때 우리도 가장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더 많은 잃어버린 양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우리 친구들에게 부탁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목자 없는 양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죄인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을 모르고 죽음과 고통 속에서 힘들어하는 잃어버린 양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 우리 친구들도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목자이신 하나님이 잃어버린 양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어 주셨고, 바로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이 기쁜 소식을 친구들에게 또 우리 부모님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드린 모든 우리 유치부 친구들, 또 우리 모든 부모님들, 모든 선생님들 머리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